생활문화라는 이런 이제 이 용어가 참 생소하긴 한데, 무엇이 생활문화일까 그랬을 때 생각났던 것이, 우리가 살아오면서 늘상 이제 만지고 만들어내고 또 주변에 있었던 이런 소품들이 시간과 함께 쓰임이 이제 끝나고 이제 사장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쉽게 잊고 쉽게 지나가는 것을 우리는 오늘은 좀 되살려서 이런 것이 생활 속에서 일상화되면 얼마나 좋을까. 전시가 이제 오늘 주제고요. 이야기 마당, 본인이 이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소회나 특별한 기억들, 감정들을 이야기하는 거.
같이 놓으면 돼. 청바지. 오래된 애가 아가씨들이 입었던 그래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?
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 실력들이 많이 뛰어나고 또 눈도 즐겁고 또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뭐 지나가는 또 추억도 많이 생각나게 하고 참 좋은 시간입니다.
사실은 처음에 참여할 때는 이제 좀 긴장도 많이 됐고 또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선생님을 도와서 함께 하다 보니까 작품도 이제 완성이 되고 자신감도 생기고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빨래판 작품이 눈에 제일 먼저 띄는데 우리 어린 시절이 새삼 떠오르네요. 뜻밖의 처음 이런 리폼 전시장도 와보고 맛있는 음식도 잘 먹고 가게 됐습니다.
사람이 없는 거야. 늙어서 안 빠지고.
이렇게 앉아서 저희 만담만 하고 나오고.